여름축제 이벤트가 등장했습니다. 과연 어떤 보상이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여름축제 이벤트가 드디어 오픈이 됐습니다. 먼저 앞쪽 서버에서 현재 오픈이 된 상태고요. 한국 서버 기준으로는 8월 19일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오픈이 될 예정인데요. 구성을 보게 되면은 이번 이벤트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전설 조각상을 획득할 수 있다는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물자보 이벤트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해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과금, 소과금, 과금러든 모든 유저들이 다 참여를 해서 보상을 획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축제 이벤트 기간은 10일 동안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것이 바로 이 테마인데요. 계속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클릭을 할 때마다 추가적으로 소소한 보상을 줘요. 이런 식으로 가속, 색종이, 그리고 색종이, 가속, 이런 식으로 해서 추가적인 보상을 주게 됩니다. 소소한 보상이고요. 누구나 이 화면에 클릭했을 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두 번째 화면에 클릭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어떠한 대화가 나오게 됩니다. 상황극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화가 나오고, 이거는 뭐 따로 어떤 별도의 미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서 넘어가 주면은 다음 챕터의 보상을 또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여름축제 여름이야기 성스킨도 확인해 봐야겠죠. 과연 어떤 스킨이 나왔을까요? 이번 성스킨 불꽃놀이 도시입니다. 이 성스킨 디자인을 보게 되면 이전에 나왔던 루체른 보상이나 혹은 기타 성스킨 보상과 상당히 유사한데요. 디자인 부분은 불꽃놀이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속성, 특성은 보병 유닛 공격력 5%고요. 기마병 유닛 공격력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보병 유닛 공격력 5%가 있는데요. 사실 보병은 생명력이 가장 주요하고 그리고 방어력, 공격력 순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게 공격력이 아니라 방어력이나 생명력이 나왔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 하지만 보병 관련 성스킨이 없으신 분들은 획득하시면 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시즌성 이벤트에 나오는 데일리 미션 이벤트가 있습니다. 역시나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이렇게 각각의 미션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미션들을 클리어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색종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색종이는 여러분들이 전설 조각상을 획득하기 위해서 상당히 중요하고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요. 이 미션은 우선적으로 다 클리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넷째 날에는 가속소모 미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 혹은 뉴비 분들은 이 넷째 날에 맞춰서 가속 아이템을 사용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상자가 있어요. 보게 되면은 영웅사령관 조각상 5분 가속 경험치책을 주는데요. 여러분들이 클리어한 이 미션 개수만큼 이벤트가 종료된 시점에 여러분들께 이 보상이 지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미션을 클리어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번 여름축제 이벤트의 메인 이벤트입니다. 바로 축제연회입니다. 축제연회 이벤트 기존 것과 상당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 세 번째 열에 12,000원짜리 패키지가 하나 등장을 했어요. 기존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이 7,000 보석을 해제하고 그리고 나서 활성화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7,000 보석으로 잠금 해제를 하고 그리고 나서 12,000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것, 이렇게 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축제 연회 이벤트는 개인 이벤트입니다. 개인 이벤트는 전설 조각상 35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무과금 분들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라도 꼭 25레벨까지 도달해서 전설 조각상 35개를 획득하셔야 돼요. 그리고 25레벨까지 도달하게 되면 이 보석도 7,000개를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쓴 7,000 보석은 다시 회수가 가능하다는 점, 그 부분 참고해서 25레벨까지 도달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번에 12,000원짜리 우측에 있는 패키지를 보게 되면 기존에는 재료를 주고 그랬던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색종이를 좀 많이 주고요. 그리고 자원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원, 그리고 가속도 중간중간 보이고요. 장비 열쇠, 이런 열쇠들도 좀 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2,000원짜리 패키지에 대한 어떤 가성비에 대한 부분은 지난번보다는 약간 떨어졌다. 하지만 조금은 쉽게 이 이벤트를 가실 분들 혹은 이런 자원이 조금 필요한 분들에게는 이 정도면은 괜찮은 그런 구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생각보다 자원 상자가 조금 많기 때문에 이 자원 수급에 대한 부분을 많은 KVK 유저들에게 좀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구성을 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25레벨까지 어떻게 올려야 될까요? 바로 색종이입니다. 색종이를 활용하는데요. 색종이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자, 이런 식으로 경험치가 쌓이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가 오를 때 있고 세 개가 오를 때 있고 최대 8개까지 오르게 됩니다. 크리티컬이 터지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크리티컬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크리티컬이 운 좋으면 방금처럼 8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25레벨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 이 필요한 색종이는 1700개에서 1750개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크리티컬이 더 뜬다라고 하면 1600개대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혹은 크리티컬이 너무 안 뜬다 그러면 1800개 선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색종이를 어떻게 획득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바로 여기입니다. 야외 채집, 도시자원 채집, 그리고 야만인 처치를 통해서 획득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미션들을 클리어하게 되면 여름축제 선물함을 줍니다. 선물함 상자를 주고 그 상자를 오픈했을 때 색종이를 주게 돼요. 이런 식으로 여름축제 선물함 상자가 있고요. 이거를 오픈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색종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확률은 대략 1.5배에서 2배 정도 그 사이에 확률로 색종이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배까지는 안 가고요. 보통 한 1.5배 전후의 확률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방금 저는 10개의 상자를 오픈해 봤고요. 16개의 색종이를 획득했습니다. 그럼 여름축제 선물함을 좀 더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효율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바로 야외 채집을 할 때 끊어치기입니다. 자원지 끊어치기가 예전에는 10만에서 20만 사이에 정도의 자원을 채집하고 돌아왔을 때 어떤 저 선물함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았는데요. 이제는 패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30만에서 40만 정도를 채집해서 돌아와야, 그래야 이제 상자가 나올 확률이 예전보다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야외 채집을 할 때 이 자원지 끊어치기라는 것을 활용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이 선물함을 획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시자원 채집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간상 10분에서 20분 정도 사이마다 한 번씩 눌러주면은 꾸준하게 선물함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좀 더 모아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0분 정도 있다가 그 정도의 주기를 가지고 한 번씩 클릭해주면은 또 많은 양의 선물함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좋기로는 야마니 처치예요. 야마니 처치를 했을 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 선물함이 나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행동력이 좀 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혹은 여러분들이 드리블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상당히 쉽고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서 25레벨까지 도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랜만에 등장한 물자보호 이벤트입니다. 물자보호 같은 경우에는 실크로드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설정하고요. 그리고 이 단계마다에 이런 식으로 몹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최대 높은 레벨 했을 때는 정말 더 많은 몬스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병력을 잘 포진시켜서 저 몬스터들이 나올 만한 위치에 미리 선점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처치를 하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빠른 기마, 그리고 광역 데미지 이런 사령관들 잘 섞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왜 해야 되느냐? 바로 보상 때문입니다. 여기도 보게 되면은 적지만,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제 색종이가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축제 연회를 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이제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여를 할 수 있는 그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개인 보상이 있습니다. 개인 보상 같은 경우에는 가장 피해를 덜 입고 높은 레벨을 성공했을 때 등수에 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특별히 보상이 전설재료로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20위까지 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전설재료 하나를 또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그 지형지물과 그리고 병력들을 잘 분배해서 그래서 꼭 여러분들 상위권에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이벤트가 또 있죠. 럭키하우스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여름 이벤트와 별개로 미리 사전에 오픈이 됐던 이벤트고요. 이런 식으로 훈련, 건축, 연구에 대해서 소모되는 자원을 최대 60%까지 할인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야마니 도시나 가속 사용 그리고 야마니 처치를 통해서 이 코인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이 코인을 획득해서 이제 행운의 주화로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가속 아이템 2만 분 했을 때 재료와 황뚝을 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놓칠 수 없는 이벤트라는 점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럭키하우스 이벤트가 자원적인 부분에 대해서 소모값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이벤트다, 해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 자원의 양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화 같은 경우에는 2천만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캐릭터를 육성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체감이 되는 양은 아니에요. 하지만 없는 것보다 낫다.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부캐를 육성하는 분들 혹은 뉴비분들, 새롭게 이제 시작하신 얼마 안 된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그런 이벤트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부캐릭이든 어떤 새롭게 플레이하는 분들은 이 자원이 상당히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 부담을 상당히 잘 덜어주기 위해서 나온 이벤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